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가족 간의 계좌 이체를 잘못하면 증여세와 상속세 폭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족 간의 증여라고 하는 것은 부모가 자녀에게 계좌 이체하는 거고요. 아니면 또 형제와 자매들끼리 계좌 이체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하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증여세가 비과세가 되는 증여재산에는 어느 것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46조에는 비과세가 되는 증여재산이 나오고요. 그리고 시행령이죠. 대통령령 제35조에는 비과세가 되는 증여재산 범위 등이 나옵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드리겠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린 내용들은 증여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즉 증여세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국가라든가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증여받은 재산가액이 있다면 이거는 증여세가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내국법인입니다. 우리나라 주식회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한 50만 개가 되잖아요. 이러한 내국법인의 종업원으로서 종업원 단체가 있죠. 그게 바로 우리사주조합입니다. 이러한 우리사주조합에 가입한 자가 해당 법인의 주식을, 즉 우리사주 조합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주식을 취득한 경우로서 그 조합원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액주주 기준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주식의 취득가액과 시가와의 차액으로 인하여 받은 이익에 상당하는 가액은 증여세가 없습니다. 여기서 소액주주라고 하는 것은 당의 법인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 미만을 소유하는 경우로서, 그러니까 그 법인의 발행 총 주식의 100분의 1 미만을 소유하는 경우로서 주식 등의 액면가액의 합계액이 3억 원 미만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바로 소액주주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런 소액주주들이 주식을 양도하게 되면 양도소득세도 없다는 것 아시죠? 그러나 3억 원을 초과하는 거래가 이루어지면 양도소득세를 내어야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정당법에 따라서 정당이 증여받은 재산가액입니다. 그러니까 정당법에 우리나라에 교섭단체들이 많잖아요. 그런 정당들이 증여받은 재산은 증여세가 없습니다. 네 번째, 근로복지기금법에 따른 사내복지기금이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단체가 증여받은 재산의 가액입니다. 즉 근로복지기금법에 따른 우리 사주조합이 증여받는 경우, 공동근로복지기금 및 근로복지진흥기금 등이 받는 경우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 다섯 번째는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 다섯 번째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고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이재구호금품입니다. 예, 이재구호금품, 그리고 치료비, 그리고 피부양자들의 생활비, 그리고 자녀들의 교육비, 그 밖에 이에 유사한 경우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시행령에 나오는 대통령령에 나오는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에게 학자금을 주었다. 또 장학금을 등 기타 유사한 금품은 증여세가 없습니다. 또 기념품을 사준다거나 또 자녀들에게 축하금을 또는 제3자에게 축하금 또는 부의금, 기타 이와 유사한 금품으로서 통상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을 치르는데 조문객들로부터 부의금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부의금 받을 때도요, 방명록에다가 자세하게 이거는 누가 방문해서 부의금을 낸 것이다, 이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적어두면은 훗날 정말 증빙자료가 좋은 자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 결혼할 때 부모님 앞으로 축하금이 들어왔는데 그 축하금을 자녀에게 몽땅 주어서 자녀가 그 자금을 뭐 부동산을 취득하는데 보태 쓰거나 또 전세자금을 마련하는데 보태 쓰거나 이런 경우에 잘못하면 증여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방명록에다가 자세하게 기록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모가 자녀들 결혼할 때 혼수용품 등으로 통상적으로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금품을 사주었다. 이거는 증여세 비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녀가 결혼하는데 의사 사위가 들어와 가지고 그 의사 사위를 위해서 아파트를 사주고 병원 개업하는데 일부 건물을 뭐 임대해 주거나 아니면 뭐 자동차를 사서 자동차 키까지 주었다면 이런 것들은 당연히 증여세를 내야 될 것입니다. 이건 혼수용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라든가 전세자금이라든가 자동차 구입대금 또 사업자금 이런 것들은 제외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증여세를 과세합니다. 타인으로부터 기증을 받아가지고요. 타인으로부터 기증을 받아가지고 외국에서 국내에 반입된 물품으로서 당해 물품의 관세의 과세가격이 100만원 미만인 물품입니다. 과세가액이 100만원 미만인 물품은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무주택 근로자가요, 회사에 근로하는 근로자인데 무주택자가 건물의 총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이니까 바로 국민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취득하거나 또는 임차하기 위해서 사내 근로복지기금 및 공동근로복지기금으로부터 증여받은 주택 취득 보조금 중 그 주택을 취득하는데 취득가액의 100분의 5 이하인 것과 그리고 주택임차 보증금 중 전세가액의 100분의 10 이하인 것들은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불우한 자를 돕기 위하여 언론기관을 통하여 증여한 금품입니다. 연말연시에 불우한 자를 돕기 위하여 언론기관을 통해서 뭐 1억을 주었다, 5천을 주었다, 100만 원을 주었다, 이런 것들은 증여한 금품은 증여세가 비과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용보증기금법에 따라 설립된 신용보증기금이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단체가 증여받은 재산가액입니다. 즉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 중앙회, 그리고 서민금융진흥원 등이 증여받은 것은 증여세가 비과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또는 공공단체가 증여받은 재산가액도 증여세가 없고요. 자, 장애인을 위해 설명합니다. 보험금 수령인으로 하는 보험입니다. 그러니까 장애인이 보험금을 수령하는 보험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보험의 보험금인데요. 이때 비과세가, 그러니까 장애인이 보험금을 수령하는 겁니다. 보험료는 뭐 부모가 누군가가 대줬지만 그 보험금 수령액이 장애인이 받는 경우는 보험금이 연간 4천만 원까지 한도로 역시 증여세가 없습니다. 자, 연간입니다. 비과세가 되는 보험금은 연간 4천만 원 한도까지는 증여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국가유공자의 유족이나 그리고 의사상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의사자의 유족이 증여받는 성금이라든가 물품 등 재산가액은 증여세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영리 법인의 설립 근거가 되는 법령의 변경으로 비영리 법인이 해산되거나 업무가 변경됨에 따라 해당 비영리 법인의 재산과 권리 의무를 다른 비영리 법인이 승계받은 경우, 즉 승계받은 해당 재산가액은 증여세가 없다는 것. 자, 지금부터 설명 잘 들으세요. 부모가 자녀에게 또는 형제 자매 간에 계좌 이체를 하면 증여로 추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송금하거나 자녀가 부모에게 송금하거나 형제 자매끼리 송금할 때는 거래 내용을 그 기록을 남겨야 됩니다. 거래 내용을 기록으로 남겨야 돼요. 예를 들면은 송금했을 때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생활비 아니면 치료비, 통장에 여러분 송금할 때 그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예. 송금인이 있잖아요. 송금인 찍고 옆에다가 송금인 뭐 김동수 가로 열고 뭐 생활비, 치료비, 혼수용품 대금, 기념품 대금, 축하금, 부의금, 학자금 등 학원비, 교육비 이렇게 송금할 때 기록을 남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녀인 수증자가 부모로부터 통장으로 돈을 계좌이체 받았는데 그 내용을 입증하지 못하면 과세관청은 무조건 증여로 추정해서 자녀에게 증여세를 부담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부모가 성년인 자녀에게 연간, 연입니다. 연간 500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10년 동안 얼마입니까? 5천만 원 아닙니까? 즉 부모가 자녀에게 증여시 10년 동산에서 증여재산 공제가 5천만 원을 공제해주기 때문에 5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러나 10년 동산에서 5천만 원을 초과하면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당연히 증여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부모가 이렇게 자녀에게 증여할 때 돌아가시기 전 훨씬 10년 전에 증여하게 되면 상속세를 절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증여할 때는 돌아가시기 전 훨씬 10년 전에 증여를 함으로써 상속세를 줄일 수 있고요. 즉 돌아가시기 전 10년 이내에, 만약에 돌아가시기 전 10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은 상속재산에 포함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상속세 과세표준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상속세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상속인이 아닌 며느리나 사위 또는 손자에게는 돌아가시기 전 5년 전에 증여하면 역시 상속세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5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도 상속재산에 포함되기 때문에 5년 훨씬 전에 증여했다면 상속세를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상속세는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6개월 이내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죠. 그런데 상속세 부과 결정하는 것은 부과하는 과세관청이 결정 고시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상속세 세무조사를 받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계좌를 이체한 금융거래를 무려 10년간 거래 내용을 조사하게 됩니다. 만약에 10년 동안 증여했는데 증여세를 신고하지 않고 미신고된 금액이 확인된다면 증여세 추징세액과 가산세 부담까지 상당한 세금이 부과될 것입니다. 그야말로 세금이 커지겠죠. 그야말로 증여세 및 상속세 폭탄을 맞게 됩니다. 상상을 초월한 금액으로 말이죠. 자, 그런데 남편이 부인에게, 즉 배우자에게 매월 생활비를 지급했다면 과세관청은 증여 추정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남편과 부인이 경제 공동체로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편이 배우자에게 생활비를 주었을 때 증여 추정은 과세관청인 국세청이나 세무서에서 입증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배우자에게 매월 생활비로 500만 원 또는 연간으로 따지면 6천만 원까지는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즉 배우자로부터 증여를 받을 경우, 부인이 남편으로부터 증여를 받을 경우 10년 통산 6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배우자 공제가 증여세가 6억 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10년 동안 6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러나 배우자인 부인이 만약에 고가의 아파트를 취득하거나 고가의 골프 회원권을 취득했다면 자금 출처 입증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자금 출처 입증 자료를 제출하지 못하면 재산 취득 자금 등의 증여 추정으로 보아서 배우자는 증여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취득자금이 10억 원 미만이다. 그럴 때는 취득자금이 10억 원 미만인 경우에는 자금 출처가 80% 이상 확인이 되게 되면 나머지 부족분에 대해서는 문제를 전혀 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취득자금이 8억 원이라면 8억 원의 80%면 6억 4천만 원 이상을 소명자료를 제출하게 되면 나머지 1억 6천만 원 취득자금 출처가 소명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만약에 취득자금이 10억 원 이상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취득자금이 10억 원이 넘는 경우에는 자금 출처를 제시하지 못한, 즉 미소명 금액이 2억 원 미만일 때는 취득자금 전체가 소명되는 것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취득자금이 18억일 때 이때 미소명된 금액이 2억 원 미만이게 되면 소명된 금액은 16억 이상만 소명하면 됩니다. 즉 취득자금 출처가 소명된 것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만약에 취득자금이 30억입니다. 역시 10억 원을 초과했기 때문에 미소명된 금액은 2억 원 미만이면 되고요. 소명된 금액은 28억 이상을 소명하면 되는데요. 이때 취득자금 출처가 소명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탈세는 불법행위로 조세범 처벌을 받지만 절세는 도덕적으로 바르고 아름다운 일인 미덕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